여러 겹 겹쳐 입으셨다가 더울 때는 좀 벗으시고 하고요. 아시죠? 주머니에 손은 절대로 넣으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눈이 오거나 이럴 때 미끄러지시면 손목을 많이 다치세요. 그래서 항상 손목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은데 특히 우리 여기 손목 터널 증후군 예방 운동 이거 아시죠? 예, 그래서 저하고 이따가 나성에 가면 또 하실 거예요. 손목을 아래로 놨다가 위로 놨다가 옆으로 안으로, 예, 이렇게 동서남북 이 동작을 많이 하세요. 많이 하시면은 혹시 길거리 가다 넘어서서 손목을 짚어도 덜 다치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우리는 그렇게 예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운동화나 또는 이런 워킹화나 이런 편한 신발 신으세요. 우리 어르신들 겨울 돼서도 어디 못 뿌리신다고 구두 신고 그러면 큰일 나세요. 항상 편한 운동화 신으시고요. 예식장 가실 때는 구두 싸가지고 가서 거기서 신으시면 돼요. <laughs> 가방에다 구두 싸갖고 가서 그 앞에서 신으세요. 그래야 위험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현관 입구나 계단이나 이런 데 특히 조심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하철에서 제발 뛰지 마세요. 아주 불안해요, 젊은 제가. 예. 그래서 어머니 제가 잡아드려요? 그러면 아이고 나 혼자 갈 수 있다고. 자존심은 또 세셔가지고 손도 안 잡아. 그러니까 항상 조심조심 계단 이런 데 조심하시고요. 걷다가 균형을 잃어서 넘어질 확률이 높으세요. 나이가 드시면 이쪽에 또 많이 또 지워지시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넘어졌다 그래서 확 일어나면은 갑자기 또 아시죠? 혈압에 문제가 생기실 수 있으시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옆 사람에게 우리 겨울에 더 조심합시다 하는 차원으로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해야 겨울에는 낙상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 넘어지셔도 다치지 않을 정도로 몸 관리 잘 하셔야 두꺼운 옷을 많이 입으시면요, 뒤뚱뒤뚱뒤뚱 돼지 같아갖고 넘어지세요. <laughs> 그러니까 가벼운 옷을 여러 개 겹쳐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동절기에 우리 어르신들이 조심하셔야 될 거를 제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넘겨주세요. 자, 우리 지난번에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또 뭘 갖고 왔냐면, 어르신들이 넘어져도 머리도 다치면 안 되고 어깨도 다치면 안 되고 손도 다치면 안 되고 온몸이 다치면 안 되니까 내 온몸에 있는 지체 지체 하나하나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옛날에 많이 불렀던 거예요. 머리, 어깨, 무릎, 발. 그쵸? 근데 여기서 무릎, 발 짚으실 수 있어요? 없어요. 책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좀 바꿀게요. 저 따라하세요. 머리, 어깨, 가슴, 상. 요 앞에 상이잖아요. <laughs> 네, 우리 한번 해볼게요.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가사 보이시죠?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하실 거예요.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뭐죠? 가슴, 가슴, 귀, 코, 귀. 헷갈리세요? 요거 갖고 1시간 해야 되겠다. <laughs> 이게 뭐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안전합시다, 뭘 기억합시다 해도 기억이 안 되니까 어르신들 말을 단어를 앞뒤를 섞어놓고 제가 뇌운동을 시켜드리려고 갖고 온 거니까 혹시 어렵다고 에이 나 안 해 그러지 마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 따라 해보실게요. 노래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귀, 코, 귀. 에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아, 진짜. <laughs> 아니, 몇 군데 안 되는데 그걸 못 짚어가지고, 아이고, 모르겠다. 이거. <laughs> 네, 어르신들 지금 몇 군데를 짚었냐면, 머리, 다 같이 머리, 어깨, 가슴, 상, 귀, 코. 우리 지체 중에 상 빼고 나머지 총 합해서 6개를 짚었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잘 짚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 어깨, 가슴, 상, 귀, 코, 귀. 아시겠죠? 이거 많이 어려우신가 봐요. 표정이 전부 진지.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나 봐. <laughs> 네, 어려워도 천천히 하시면 몇 번 반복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귀, 코, 귀. 코는 돼지코 만들어 보세요. 자, 돼지코. 옆 사람 보면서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laughs> 내 코 말고 옆 사람 코 올리면서 꿀꿀꿀꿀꿀꿀꿀꿀꿀. <laughs> 예, 이렇게 여기저기 내 몸을 짚어가는 이런 행동들 다 자체가 뇌운동이세요. 어르신들이 뇌가 건강해서 생각을 바르게 하시고 안전한 거를 그래야 빨리빨리 안전한 걸 빨리빨리 집어내실 수 있으세요. 만약에 뇌가 건강하지 않으면 이게 안전한 건지 불안전한 건지 그거 위험한 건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모든 게 다 뇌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애기들이 옛날에 자식 키울 때 보면은요, 아이고 위험해! 막 뜨거운 거 만질라 그래요. 그쵸? 그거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자꾸 뇌를 깨워주셔야 안전한 거를 자꾸 자꾸 의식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더 따라하세요. 어려운 거 한다고 지금 표정들이 어두워. 아휴, 오늘은 어렵다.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웃고 노래 부르고 끝내. <laughs> 근데 자꾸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귀, 코, 귀. 오, 잘하셨어요. 진짜 잘하셨어요. 이게 지금 세 번 했나? 네 번 했나? 아까 처음 했을 때보다 훨씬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칭찬해주세요. 잘했다. 할 때까지 해보자. 할 수 있다. 예, 자꾸 도전하셔야 돼요. 아유, 나이 먹었는데 뭐 이런 거래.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계속 내 뇌를 자꾸 지워지지 않도록 닦아주셔야 돼요. 지금요, 우리 어르신들이 깨끗한 걸레로 뇌를 청소해주는 중이세요. 제가 최근에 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어르신들 정말 여기가 깨끗해야 문제가 없으세요. 그래서 자꾸 지금 청소해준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시작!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상, 가슴, 상. 머리, 어깨, 가슴, 귀, 코, 귀. 잘했으니까 크게 한번 웃어보실 거예요. 아하하하하. 아.